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팔 재활운동 혼자 하는 방법인데요. 자, 다들 팔이 힘드시죠? 근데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특히 긴장도가 높고 팔이 계속 올라오고 그리고 손가락도 굳는 분들, 이런 분들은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의자에 앉아서 뭐 준비물 하나 더 필요 없이 혼자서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비라고 생각하고 시작할 건데요. 처음에 왼다리를 최대한 일자로 맞추고 오른다리를 이렇게 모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발이 좀 벌어지겠죠? 그 상태에 팔을 가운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쭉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무릎을 붙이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허리를 세우면서 손끝까지 쭉 보이시나요? 근데 강직이 세신 분들은 손끝까지 하기 힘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팔을 무릎 사이에 최대한 건축에 붙여놓고 마비 측 다리를 당긴 다음에 유지해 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계속 눌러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사이 보이시죠? 이 근육이 팔도 쭉 늘어나면서 허리를 최대한 세우면 근육이 좀 더 늘어나는 느낌 나실 거예요. 그 대신 이 다리에 힘이 없기 때문에 안쪽으로 지그시 누르면 그래서 손목 라인에 걸릴 거예요. 그때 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대부분 손목 때문에 긴장도가 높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손가락이 좀 근육이 이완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좀 풀어지면 그 다음 요 사이 손바닥 관절 사이에다가 눌러주고 그 다음에 허리 피면서 손끝까지 쭉. 자, 이렇게 밑에서 위로 허리 피면서 쭉 펴주면 긴장했던 팔 강직이라든지 손이 펴지기 힘든 분들은 좀 이렇게 펴지는 게 편해질 수 있습니다. 자, 운동법 이렇게 해보시고요. 이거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지금 직업이 한의사라고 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저는 미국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에서 왔고요. 음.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짧은 시간 안에 좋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